자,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세상을 파는 남자 세파남입니다. 자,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요, 비만 치료제 이제 시작이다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비만 관련주들 제가 분석을 할 건데, 자, 펩트론과 대봉엘에스 그리고 한미약품까지 이렇게 분석을 해서 앞으로의 비만 치료제 시장은 어떻게 될 건지, 그 다음에 관련 기업들의 주가의 변동성은 또 어떻게 될 건지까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짜 한미약품 시월 십팔일자 오늘 날짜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죠. 자, 여기 보시면은 약 십육 퍼센트가 좀 상승이 나와졌습니다. 지금은 조금 윗꼬리를 남기면서 밑으로 좀 내려왔는데 장중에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제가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모멘텀이 있어서 크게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영상을 통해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언제입니까 이게? 자, 칠 일 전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위고비가 국내에 출시한 이후에 대장주는 따로 있다. 펩트론 다음은 이 종목이 무섭게 오를 겁니다 라는 제가 주제로 영상을 촬영했었습니다. 자, 제가 그때 왜 한미약품을 제가 원픽으로 뽑았습니까? 자, 이거 잠깐 보고 가도록 하죠.
돈도 있고 파이프라인도 있는 기업 중. 자, 그 중에서 한미약품은 국내 임상 삼 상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 유한양행은 미국에서 임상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유한양행의 포인트는 렉라자로 이미 에프디에이를 한번 뚫어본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파이프라인 깔려있죠. 자, 많은 제약사들과 지금 계약이 맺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를 통해 가지고 또 한 번의 비만 치료제를 팔 수 있다는 거. 한미약품을 꼽은 이유는 뭡니까? 국내 임상 삼 상을 진행 중이면서 국내를 먼저 치고 들어갈 기업이 한미약품 쪽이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제가 원픽을 뽑은 건 한미약품이었는데, 그러한 이유는 자, 피이알 값 결국
자, 제가 이렇게 원픽을 한미약품을 뽑았었죠. 자, 한미약품을 뽑았었던 이유는 지엘피 원이라는 비만 치료제가 지금 국내에서 임상 삼 상 단계입니다. 오늘 날짜 모멘텀을 받았던 거는 다른 이유거든요. 자, 제가 오늘 핵심 자료 공유방, 자, 여기 핵심 자료 공유방에서 어떤 말씀을 드렸냐. 자, 한미약품 오늘 제가 왜 올라갔다고 했습니까? 자, 국내 유일하게 좌약 해열제였던 복합 서스펜 펜자약이라는 요런 약이 있습니다. 요런 게 생산이 중단이 됐었는데 수개월 만에 공급이 다시 한번 재개되면서 변동성을 준 겁니다. 제가 밑에도 근데 적어놨죠. 하지만 진짜 재료는 따로 있다. 자, 비만 치료제인 지엘피 원이 국내 삼 상 진행 중이다. 자, 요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 이거를 조금 더 깊게 얘기해 볼 건데요. 오늘자 모멘텀을 받았던 것도 이렇게 큰 폭으로 변동성을 줬는데 아직 제가 바라보는 재료는 안 나왔습니다. 자, 이 표 보시면은 국내 비만 치료제 지금 개발 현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한미약품 같은 경우가 지엘피 원이라는 이 비만 치료제가 국내에서 임상 삼 상 단계입니다. 자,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일단은 국내 시장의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일단은 국내를 접수하고 그 다음에 에프디에이나 이런 거를 받음으로써 기술 이전에서 외국에서도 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국내 임상 삼 상 단계가 부각이 되면은 그 다음 재료가 나올 얘기는요, 이제 에프디에이를 진행할 거다, 요런 얘기가 나올 것을 저희가 예측을 해볼 수 있겠죠. 제가 그래서 한미약품을 원픽으로 뽑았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는 뭐 펩트론도 있고 동아에스티도 있고 뭐 대웅제약도 있고 이렇지만 일단 한미약품이다. 자, 이런 재료 그리고 한미약품의 주가를 오늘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오기 이전에 제가 피이알 값 계산해가지고 대충 얼마인지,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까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적정 주가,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어, 이 삼 점 팔 배, 그 다음에 사 점 구 배 피이알 값 계산을 했을 때 삼 점 팔 배로 계산하면 삼십이만 원 정도 나오고 적정 주가가, 그리고 피이알 값을 한 네 배 정도를 적용을 하면은 사십이만 원 정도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우리 비즈니스 모델을 좀 보면요. 자, 우리 한미약품 어떤 기업입니까? 자, 어떤 거를 매출을 내서 실적을 만드냐면 정제, 캡슐제, 주사제 같은 이런 의약품을 지금 팔아서 만들고 있습니다. 팔아서 이제 실적이 나오고 있죠. 자, 이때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어떤 거죠? 바로 이 씨디엠오 쪽입니다. 씨디엠오. 자, 이쪽 씨디엠오 쪽에서, 자, 이 씨디엠오가 왜 모멘텀을 받냐면요, 생물보안법이라는 거를 미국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거 갖다가 중국을 지금 퇴폐를 하고 있죠. 그런데 중국이 결국은 미국으로 팔아먹고 싶은데 이때 한국을 지나갑니다. 한국을 지나갈 때 중국이 아, 위탁 생산 좀 해줘 라고 하는 게 씨디엠오인데 요거를 만들어서 미국으로 한국이 대신 진출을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한국 기업들이 굉장히 수혜를 볼 텐데 한미약품이 거기에 가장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미약품의 추가적인 모멘텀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 실적도 보면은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매출이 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만큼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가치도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러면은 이런 좋은 기업은 맞는데 적정 주가에 있냐라고도 제가 요런 분석도 해드렸었습니다. 일단 비교 대상을 동아에스티, 그 다음 유한양행, 그리고 대원제약, 일동제약까지도 제가 이렇게 비교를 했었습니다. 피이알 값 계산을 했을 때, 자, 한미약품 같은 경우가 지금 한 삼십 배 정도 피이알 값 받고 있거든요. 그렇게 높은 가격은 아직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어, 소개를 시켜드렸었죠. 자, 한미약품, 그리고 제가 차트 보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한미약품 이때 그때 제가 사용했던 자료인데 크게 보면요, 박스권 안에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가 박스권을 이탈하면서 이렇게 슈팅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이 하단, 이 하단 박스권은요, 단단한 지지대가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이런 부분 때문에 한미약품이 괜찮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러한 내용들 이 핵심 자료 공유방에서 추가적으로도 또 남겨놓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 하나 있을 겁니다. 또는 댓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 남겨놨거든요. 자, 일육육팔 오사육삼 번으로 구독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연락을 드려서 이 방에 참여할 수 있게끔 좀 도와드릴 거고, 아니면은 문자만 보내시고요. 댓글 또는 더보기 누르셔서 입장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영상 구독, 좋아요 지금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영상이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 저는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정보를 이렇게 제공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구독 누르셨다라고 하면은 구독자라고 문자를 일육육팔 오사육삼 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링크 더보기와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혹시 나는 텔레그램 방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지만 좀 핵심 정보를 조금 더 받고 싶다 하시는 주주님들이 있다고 하면은, 나는 카카오톡만 쓴다 하시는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밑에 적어놨어요. 그분들을 위해서 일육육팔 오사육삼 번으로 구독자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단기 종목 리포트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단기 종목 리포터에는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리포트 이렇게 드릴 겁니다. 리포트 이렇게 드릴 건데, 제가 지금은 어, 이 보안 때문에 이런 좀 블라인드 처리를 했죠. 자, 블라인드 처리를 했지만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제일 못하는 게 어, 어떤 거죠? 자, 얼마나 이게 올라갈 것 같은가, 자, 상승 여력이 몇 퍼센트 정도 되는지, 그리고 목표 주가가 내가 얼마 원에 팔아야 되는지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못하는 게 뭡니까? 그래서 이 종목이 좋은데 얼마에 사야 되는 건지, 매수 가능 구간이 얼마 원인지까지 제가 이렇게 저희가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하신 게 우리 주주님들이 못 기다립니다. 그런데 이 부분도 저희가 예상 보유기간이 며칠 정도 걸릴 것 같은지까지 이렇게 세세하게 적어놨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내가 주식을 잘 못한다, 주식 어렵다 하시면은 필수적으로 리포트 가져가시고 이거 참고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참여 방법 일육육팔 오사육삼 번으로, 자, 비만 치료제이기 때문에 비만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어, 이 리포트 같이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하반기 대장 주도 섹터 리포트 드릴 겁니다. 비만 치료제만큼 강한 어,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뽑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육육팔 오사육삼 번으로 비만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핵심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렇게 제가 어, 이 십오일 날짜네요. 이거는 여덟 시 오십구 분이죠. 자, 이렇게 매일 아침 이슈를 공유를 해드리고 관련 기업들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섹터별로, 어, 이슈와 함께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장중에는 이렇게 브리핑 같이 드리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티웨이 홀딩스를 제가 적어 놓은 건데 이거는 좀 위험해서 제가 적어 놨어요. 어, 이 티웨이 홀딩스가 굉장히 이슈가 있었죠. 그런데 이 유통, 재료의 유통기한이 다해가는 모습이다. 그리고 오버행 물량이 있기 때문에 자, 육백십구 원 밑에서는 적극적으로 다가가도 좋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보수적으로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시황 분석과 종목 분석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꼭 들어오셔서 정보 같이 공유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분들 한해서 지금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다음 종목 대봉 엘에스 보도록 할게요. 자, 대봉 엘에스를 보면은 아, 두 번의 박스권을 만들었죠. 첫 번째 박스권, 두 번째 박스권. 박스권 만들면서 힘을 이렇게 매집을 두 번 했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비만 치료제라는 이러한 모멘텀을 딱 받고 나서부터는 아, 추세선 이탈 없이 그대로 주가 끌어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대봉 엘에스 비즈니스 모델이 뭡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원료 의약품을 만드는 기업이에요. 뭐 호흡기 치료제라든지 고혈압 치료제라든지 어, 요런, 어, 원료 의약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요 대봉 엘에스 또한 씨디엠오의 수혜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재무제표를 보면은 그렇게 큰 기업은 아니에요. 피이알 값도, 피이알 값도 그렇게 낮은 상태가 아니고 매출액이 약 팔백억, 어, 팔백억, 구백억 정도 하는, 어, 원래는 소형주죠. 그런데 비만 치료제라는 게 워낙 큰 재료기 때문에, 자, 워낙 큰 재료기 때문에 지금 시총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만큼 비만 치료제가 이 실적을 다 무시할 만큼의 기적의, 말 그대로 기적의 치료제죠. 자, 대봉 엘에스. 자, 대봉 엘에스 제가 이렇게 재료도 어디서 말씀드렸습니까? 핵심 자료 공유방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어떤 게 가장 대표적이냐? 자, 노보노디스크의 삭센다라는 비만 치료제가 있는데 얘가 특허가 만료가 되면은 원료 공급을 우리 이 대봉 엘에스가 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수혜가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자, 보시면 시월 십일 날, 아, 요렇게 시월 십일 날 말씀드렸어요. 이 재료를. 그리고 또 시월 십육일 날에 제가 아침 주식 방송에서 대봉 엘에스와 마니코 에프엔지를 추천을 했었습니다. 대봉 엘엔지를. 자, 이미 재료는 나왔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렸었고, 그 결과 자, 십육 일자에 어떻게 됐습니까? 십육 일자에 약 십사, 십삼 퍼센트가 상승이 나와줬죠. 좋은 흐름을 또 보여줬습니다. 자, 대봉 엘에스, 자, 대봉 엘에스 보시고, 그리고 또 하나 종목 펩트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펩트론. 펩트론도 이렇게 박스권 두 번을 만들어 주면서 에너지를 모아줬죠. 비만 치료제라는 모멘텀이 딱 적용을 받자마자 추세선 이탈 없이 주가가 그대로 올라가서 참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펩트론은 또 어떤 기업입니까? 자, 펩트론은 자, 펩타이드 소재라는 요런 거를 만듭니다. 저 펩타이드 소재. 자, 요게 지금 매출 비중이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표적 항암 세포치료제라는 걸로 약 매출 비중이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자, 이 펩타이드라는 게 뭐냐면요, 어떤 약이 있어요. 근데 얘를 강화시켜 주는 겁니다. 자, 원천 기술을 가지고 기존에 있던 약을 가지고 추가적으로 더 지속시간도 길고 약 효과도 좋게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펩트론은요. 자, 펩트론은 매출액이 굉장히 낮아요. 자, 기존에 있던 걸 보면은 당기순이익도 굉장히 적자가 많이 났죠. 자, 매출은 얼마입니까? 아까 대봉엘에스가 약 팔백억, 구백억 정도 했는데 우리의 펩트론은 삼십억, 육십억, 오십억, 삼십억 요렇게 벌던 회사입니다. 자, 재무제표를 보면은 손이 안 가는 기업이에요, 투자가. 아, 요런 기업 한 번도 돈을 벌어본 적이 없는데 이런 기업에 투자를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시월 칠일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펩트론에 대해서 자, 굉장히 좀 의미 있게 봐서 제이의 알테오젠이 되는 거냐, 자, 비만 치료제와 치매 치료제가 모멘텀을 받을 거다. 그리고 제가 또 어떤 말씀 드렸어요? 피티 사공사라는 기술 도입이 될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피티 사공사가 뭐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거 비만 치료제인데 어, 지금 위고비가 이미 십오일자에 한국으로 들어오기로 되어 있었거든요. 자, 위고비가 들어오고 난 이후로 기술평가를 했죠. 일라이 릴리와 기술평가 플랫폼 계약 체결을 했습니다. 제가 그런데 어, 어떤 말씀을 또 다음 얘기는 드렸었냐. 자, 요때 제가 이전에도 시월 중순에 위고비와 오젬픽이 오젬픽이 시월 중순에 들어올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한미약품의 모멘텀 아직 살아있죠. 십일월에 지엘피 원의 비만치료제 연구 공개를 합니다. 자, 그렇게 이 공개를 하면은 그때 뭐가 뜨겠습니까? 자, 뉴스가 뜨고 그 다음 공시가 뜨겠죠. 그러면은 주가의 변동성을 줄 건데 그 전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거 시월 칠일 날에 밑에 보니까 말씀드렸네요. 이때가 시월 팔일이니까. 자, 제가 시월 팔일 날에 시월 팔일 날에 펩트론에 대해서 플랫폼 검증은 과정일 뿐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플랫폼 검증이 끝나면서 임상 일상의 결과가 나오면은 기술 이전이라는 본계약이 할 거라는 어, 요런 기대감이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 글을 적어 드렸거든요. 시월 팔일 날짜에.
자, 펩트론 제가 시월 팔일 날짜에 추가적인 아직 모멘텀 살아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시월 팔일자 날짜가 요때입니다. 제가 빨갛게 불 그어 놓은, 자, 이때가 시월 팔일자인데 그 뒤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 엄청나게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 자, 펩트론. 자, 펩트론 아직 기술 이전이라는 모멘텀 살아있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펩트론 얘기고, 한미약품, 한미약품은 십일월에, 아, 십일월에 지엘피 원이라는 거 연구 결과 나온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트론은 기술 이전이라는 모멘텀 아직 살아있다. 한미약품은 십일월에 지엘피 원에 대한 연구 결과가 나올 거다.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어, 이 뉴스와 공시가 뜬 이후로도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정보에 대한 내용 다시 한 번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정보 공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지금 눌러주세요. 지금 아직 안 누르셨다라고 하면은, 구독을 누르셨다라고 하면은 일육육팔 오사육삼 번으로 자, 구독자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더보기와 댓글을 보시면 제가 링크를 남겨놨어요. 자, 요거 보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일육육팔 오사육삼 번으로 구독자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핵심 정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나는 텔레그램 이런 거를 사용하지 않는다, 나는 카카오톡만 사용하고 싶다, 그리고 그런 거 좀 귀찮다 하시는 또 주주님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일육육팔 오사육삼 번으로 구독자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단기 종목 리포트도 같이 발송을 해드린다고 제가 더보기란에도 적어놨습니다. 자, 핵심 정보. 자, 이 리포트 보시면요, 어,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우리 주주님들이 제일 못하는 거 저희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주주님들 얼마에 내가 가서 목표 주가를 얼마에 설정해야 되는지, 그리고 상승 여력이 몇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지 모르시니까 저희가 적어놨습니다. 매수 가능 구간이 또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못 기다리죠. 어, 성격들, 성격이 한국이 좀 급합니다. 예상 보유기간 며칠 정도 걸릴 것 같은지까지 적어놨습니다. 자, 하반기 주도 섹터가 될 어, 대장 주도 섹터 가지고 왔고 종목 리포트 발송해드릴 겁니다. 자, 일육육팔 오사육삼 번으로 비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 나머지 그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문자 주시면은 정보 공유방에서 전부 다 같이 다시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